진짜 잘해봄.
아, 저 아이디는 뭐라 불러야 되냐?
철! 철!
외모책!
외모, <laughs> 외모 책이지.
보자. 상대 조합 볼까? 아, 삼탱이네. 이 점 오 탱이네.
성훈이가 다 잡아줌.
무슨 뭐 정성훈이 사퍼의 신인 줄 알아?
성훈이 사퍼의 신.
그냥 병신임.
성훈이 족밥 아니잖아. 맞지? 가다, 가닫고 있잖아.
나, 나 저, 나 전파 말이야.
너 좌파 아니라고?
성훈이는 <laughs> 성훈이 좌파 아님.
<laughs>
성훈이 공화당 출신임.
뭐?
성훈이 진짜 유명한 공화당 출신임. 트럼프 옆에 서 있다고.
럼프 형이 옛날 어릴 때 얘기를 해줬어요.
<laughs> 트럼프랑 우리랑 한 마흔 살 차이 난다 이거.
그니까 씨발.
<laughs>
저 뭐 개촉 같은 소리. 저 새끼.
쏜 사람이.
트루퍼 쳐. 트루퍼 쳐 했다. 애들 괴롭히게. 얘들아, 걔네들 괴롭혀.
트럼프 치면은 니 때리러 옴.
날 때리러 오지 말고 쟤네 때리세요.
슈퍼도 그 구분함.
병신 아니었음?
병신. 당신.
트럼프 병신 아님.
아, 병신인 줄 알았는데. 병신은 나였네?
어.
나 전기짐지다.
아, 이게 안 맞아?
아, 이게 안 맞아? 씨발, 나도? 내 평타 다 피해버리는데? 허잇! 허잇!
아, 이거 못 가겠는데?
에라이.
허잇!
그놈 참 못 맞춘다.
리얼, 리얼. 아, 평타 맞춰야 너무 힘듦.
오케이, 태 공빼.
아, 한 대만 맞췄어도 성훈이 죽었을 거, 같- 죽, 죽었겠지, 그래도?
뭐 누르지 말고 임마. 박자 있게.
미안, 마음이 급했다. 내 잘못이다.
리얼 리얼.
이,
리얼.
에바, 챙!
난 간다 또.
오지 마세요. 아휴, 아휴.
지금 일방적으로 손해만 봤다.
지금 십일 대 영이 어떡함?
진짜 좆됐네.
십일, 십일 대 영이면은 콜드 게임 아님?
진짜 십일 대 영이면 롤로 치면 그냥 개다 없음 지금.
야구면은 경기 빨리 끝남. 축구 그 브라질 대 독일이 팔 대 영 아니었나? 월드컵 칠 대 영이야?
칠 대 영이었을걸? 그런가? 끝자락에 맞았나?
아,
저거 좆된 거 같은데?
좆됐도르. 개두들겨 맞는다 도르.
아, 방금 백화가 물어줬어요. 저거
이걸 내가
일단은 난 살아나왔음.
옆에 빼냈거든 일단?
정면 나온다.
개핀데 진짜 어떻게 안 되나?
내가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진짜 나이스인데?
자.
갈짝? 갈짝? 갈짝?
아니 루이스야?
일로 오세요.
한
갈짝짝?
에바 다시 옴.
갈짝. 네? 저 드니드니 시드니 괴롭히고 있었는데. 오.
Good good.
오호호.
내가 또 한 건 해드렸음.
리얼 리얼.
세명목 폼 미쳤다.
리얼 리얼.
테이 뺐음.
다시 한번 당겨주고.
에바 눕힘.
맞췄죠? 오는 거 맞죠? 야, 넘어가 버리네? 성훈이 저격 들었는데?
어, 테이 뭐야?
야, 내가 그냥 묶고 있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에바 그냥 묶고 있을게.
잡아보죠.
우지 들어가면
똥꼬에 카드 존나 넣어. 아야.
와 테카이해 피 사십삼 좋아.
어, 번개!
아, 아니, 못 잡았네.
랩 다 찍어갖고 천천.
십까비. 존나 쌤? 개빡이, 개빡이 팀?
지금 탱커들 맞으면 온콤 날 수도 있어.
사실상 지금 사 장 삼 모임. 근데 성훈님 노팀.
아이고
<laughs>
성훈이 노팀이지라.
부르기 눌렀지만 내가 더 느렸다.
아! 엉덩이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되나, 누구?
커팅을 시켜줬는데 니 그냥 가야 돼.
아, 나 가고 싶긴 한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되겠네. 안되겠다.
서서히 천천히 루이스가 오고 있다. 이거 궁각 인데? 아 옆길로 들어가지.
어? 실수했는데 애들?
어? 그래도 테이 따면? 테이 따면? 테이 땄다!
아, 근데 내가 레베카랑 같이 처먹고 있어갖고.
엘, 엘프한테!
진짜 안 된대. 아, 잡기 말고는 할 게 없어서 좆됐다 이거. 이런 망한 듯? 아이고 죽었다 나.
아, 저, 아, 레베카 봤는데 까비. 아, 내가 레베카랑 같이 처먹어갖고.
아, 그냥 뛰어갈, 뛰어서 도망갈 뻔했다. 아, 아 진짜 한 두 번만 일어, 한 번만 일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싸움 존나 길게 하네.
근데 니 가도 맞힐 것 같은데? 온다. 나이스.
카드 뭐야?
궁. 아 뭐야 이거 얘 궁 맞으면 뭐 턱, 턱밖에 안 뜨냐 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경직, 경직도 없네?
어 아무것도 없어.
경직도 없음. 그냥 그냥 데미지만 피만 깎임.
방금 빙, 그냥 병신.
아니 방금 저격, 저격 들고 있으니까 그 궁 써서 내 시야 다 가려지더라.
어야야 이거 좆됐다.
근데 뭐 한타 결국엔 다시 이겼네.
근데 어느샌가 루이스가 내 뒤에 다 따라잡어. 아, 좆됐다 진짜 좆됐다.
아, 아 이건 괜찮 괜찮. 내가 물리는 거지. 아, 짬은 안 돼.
야 빼봐.
suplex 뺐음.
나이스. 나이스 잡아야 돼. 아, 내 궁캔스 당했네. 아.
그죠?
에피 잡았다. 나, 나 썬더클랩 이거 좀 한 대만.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테이가 튀었는디.
테이 있다. 테이 저기 있어. 골목에 골목에.
아, 벽이 안 깨져 있어서. Good.
잡았는데?
Good, good.
성훈이가 저격으로? 타워 타워 체크.
그대로 호자.
어? 혼자 가는 게 맞았는데.
음.
어, 갈게.
나는 갈 방법이 없네.
<laughs>
아, 공성이 약하긴 해.
아, 뭐 시간 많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강참성, 강참성.
빼?
자꾸 trooper 치면 돼.
아, 털퍼 확인.
쭉 달려, 쭉 달려. 버스트 치면은 그냥 잡을 듯.
지랄.
아, 야, 나도 왜.
버, 버스트 당했노.
<coughs>
미친 척하고
내 옆에 봐줄게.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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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좆됐다, 성훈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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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빼.
풀어. 바로 풀어. 미끼.
전 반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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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잡.
일단 띄우긴 했어.
버텨봄. 존나 맞아봄.
한 번 더 뛰었어. 또, 또 뛰었어, 성훈.
아, 에바 한 대인데. 방법이 없다.
뭔가 손해만 본 한타네?
아니 뭐 그렇게까지 손해는 아니.
아닌가?
그 궁 쓴 사람이 없어.
또 에바가.
어? 이러면 이득 아닌가요?
아, 뭔데 레이튼?
아, 씨발, 미안.
아, 레이튼 어떻게 들어왔노?
내가 궁을 한번 끊었음 상대.
레이튼 어떻게 들어왔노? 뒤에 봐.
레이튼 저거 그냥 날라 들어오는 거야. 뭐.
잡았어.
아이고, 테이 나.
잡았어. 테일?
아, 버텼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피치.
저는 이제 그만.
나이스, 나이스.
짜이찌엔.
피 칠십칠.
이거 한 대만! 아이고, 나이스. 어?
끝난 듯.
한 대, 한 대, 한 대, 진짜 한 대.
오, 피 육십, 육십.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끝났네.
좋아요. 결국 역전당했다, 디. <laughs> 씨발.
따잇.
에휴.